와! 자, 여러분, 희찬이 오늘은 원피스 피규어가 아니죠. 네, 여러분. 희찬이 이제 집에서 여러분들 이제 흰수염을 줬다 제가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흰수염을 줬다 흉내 내볼 거예요. 이제 어떤 흉내 내볼 거냐면 이제 5번 대제자 화염검 비스타 피규어를 아직 구입하지 못했는데 제가 오늘 이제 이게 비스타 진짜 검은 아닌데 제가 오늘 비스타 한번 흉내를 내볼까요? 네. 일단은 여러분 망토가 없어서 일단 잠바로 할게요. 이런 거랑 이제 모자도 있었는데 모자가 없기 때문에 자, 이제 검 두 자루 그 다음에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울라프죠, 여러분들. 제가 영어 잘 못 읽어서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울라프 그림 그려져 있고, 이거는 이제 입으신 거 보이죠? 이거는 이제 진현님이 후지토라 검이라고 하는데 중력검이죠, 거의. 중력검인가 진짜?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지토라 흉내 나와서 중력검! 아! 살려줘! 여러분 어떠셨나요? 후지토라 같았나요? 여러분 그럼 한번 착용해볼게요. 자, 일단은 망토를 빼주고 <laughs> 자, 일단은 검 두 자루를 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떤 비스타 같나요? 나는 원피스. 아니, 저 사람은 에이스. 한번 그럼 흉내 발연기 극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어서 아카이노에 있다고 칩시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안 될 것 같은데? 자, 시작! 그렇게 놔둘 순 없지. 아니, 저 사람이 실수를 맺었다. 5번 대대장 검술의 달인 화염검 비스타. 아카이누, 넌 내가 박살낸다. 히로와치 비스타 비켜라. 그럴 순 없지. 좋지. 다 날려버리겠어. 로즈 로운티. 야, 카메라 제대로 보이죠? 볼게요. 카메라가 제대로 잘 보이네요. 여러분, 이제는 한번 네, 아카이누 잘 가거라. 이제 끝이다. 비스타. 네, 이제 비스타의 신기술.
아, 뭐야. 승리의 뜻을 위해 검을 놓으시는 건가? 그럴 리가 없지. 간다. 에이스 티퍼! 아니 그 기술을 나의 신기술 에이스 티퍼다. 간다. 아카이누 박살내주겠어. 원피스 버닝 블러드 간다. 절대 에이스의 원수는 내가 갚는다. 오, 두두두두두 요추아! 으아! 에이스 이제 가서 편히 쉬거라. <laughs> 네, 여러분 비스타 형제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후지토라 형님 한번 내볼게요. 후지토라 잠깐만요. 후지토라 준비해야 되니까. 이 애송이들 과연 널 쓰러뜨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 후지토라 어서 없애버려! 아니 이게 뭐지? 설마 이거 소문으로 듣던 그 검? 걸려들었군. 중력검 팀 이제 끝내주겠어. 중력검! 와! 으아! 그럼 마지막으로 다 메테오. 우와 우와! 이제 끝이다 애송이들! 중력 슈팅스타! 으아! 언제든지 덤벼라 상대해주지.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와! <laughs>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원피스 이제 후지토라와 이제 <laughs> 네 비스타의 흉내를 한번 내봤죠. 비스타일 때는 네 후지토라는 이제 둘 다 원피스 버닝 블러드 한번 식으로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원피스 피규어가 아니라 제가 오늘 원피스 비스타랑 원피스 후지토라 버닝 블러드 나오는 것처럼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설날 재밌게 보내세요. 그리고 저 설날 다음 주 여러분 일요일까지 못 찍어요. 아무튼 안녕. 다음 주 일요일날 이 시간에 만나.